예, 먼저 오늘 하나님 허락하신 생명의 말씀 봅니다. 음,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팔 절로 이십 절 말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의 행한 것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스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 하더라. 성밖 스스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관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족속으로 자기의 길들을 다니게 묵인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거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너희에게 하늘로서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너희 마음에 만족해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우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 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아멘.
예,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눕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성경의 말씀이 기적의 말씀인 것을 저희들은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저희 인간들의 입장에서는 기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이적과 표적이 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기적의 시리즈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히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받는 사랑하는 애청자들 머리머리 위에 그 마음판에 말씀을, 기적의 말씀을 아로새겨 주셔서 일생 동안 그 기적의 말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들고 인사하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아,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영육간의 앉은뱅이에서 해방되는 기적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성경에서 기적은요, 일반적으로 주님을 통한 기적과 또 예수님의 사도들을 통한 기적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기적은 사도들을 통한 기적 중에 특별히 사도 바울을 통한 기적이에요. 그 사도 바울을 통한 기적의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첫 앞부분은 어, 루스드라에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이고요. 그 두 번째 기적이 뭐냐? 당, 사도 바울 자신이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서 바깥으로 내쳤단 말입니다. 성 밖으로. 아, 일반적으로 담임 목사님들이 강대상에서 사도 바울 죽었다가 살아난 기적은 이 얘기를 안 씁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응? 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밖으로 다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와서 다 둘러섰어요. 둘러섰다는 얘기는 뭐예요? 뭐 때문에 둘러섰고 그 시체 갖다가 장사 지내려고 둘러선 거 아니잖아요. 위하여 기도하면 살아날 것을 믿었단 말이에요. 그 기도하기 위해서 둘러선 거예요. 오늘 말씀에 에, 오늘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죽은 줄 알고 내 성 밖으로 아, 내버린 겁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기도하면은 살아날 것을 믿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기 때문에 아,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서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자는 죽을 지경에 처해도 또 죽었다 할지라도 살아 일으켜서 당신의 사명을 감당하게 만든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교훈의 덕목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 기적의 현장에 루스드라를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가 앉은뱅이를 자기가, 자기가 한 건 아니지만은 아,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들어가는데 거기도 펜에 앉은뱅이에요. 앉은뱅이가 앉아서 한 푼 줍시오 하는 거예요. 쳐다도 안 보고. 그러니까 어, 베드로가 있다가 우리를 주목하라 하고 불러들여서 자기를 주목하게 한 다음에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벌떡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게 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수제자였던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사도행전 삼 장에 주셨다면은 사도 바울은 특별한 사도예요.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바나바와 함께 전도 여행을 하, 아, 전도를 하는데, 어? 전도를 하는데 바로 앉은뱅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 루스드라에 있는데 그 앉은뱅이를 아, 말씀으로 이렇게 세우는 그런 현장을 우리가 지금 방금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거기에 루스드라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루스드라를 잊을 수가 없는 거죠. 자기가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고 자기 자신도 거기서 돌에 맞아 죽어서 결국 성 밖으로 내쳐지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제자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자기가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격려하며 염려하면서 교회를 사랑하게 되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고난의 현장에 있었는가.
아, 우리는 사도 바울이 그냥 어, 특별한 사도로서 아, 신약 성경의 절반 이상을 기록하고 위대한 신학자이고 목회자이고 아, 사역자로서 부족함이 없는 것으로만 생각을 하기 쉬운데, 사도 바울은 고난의 절정에 섰던 사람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사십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그리고 세 번 태장을 맞고 한 번 돌에 맞고 세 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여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고난의 현장을 이렇게 본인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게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루스드라의 두 가지의 기적이에요. 루스드라 기적 투, 그러니까 기적 시리즈 오십팔 탄입니다. 첫째, 루스드라의 앉은뱅이를 일으킨 기적이 오늘 구 절로, 본문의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박해를 피해서 루스드라에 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만나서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명령했더니 뛰어 걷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냥 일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일어나서 뛰어 걷는 그런 어? 기적이 일어났더라, 그 말입니다. 어, 가끔 우리 목사님들이 신유은사를 많이 체험을 하고 신유은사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어, 느끼게 돼요. 많은 목사님들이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그렇게 또 체험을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아이 몸을 만져보니까 불덩어리라 막 근 사십 도 오르내릴 정도로 불덩어리예요. 근데 그 아이의 어, 몸에다가 어? 손을 얹고 안수기도를 해서 결국은 그 열이 내리는데 정상으로 삼십육 점 오 도로 상, 정상으로 내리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고 어? 그냥 한 일 도 정도만 사십 도의 열이 있었던 그 어린아이한테 삼십구 도 정도만 내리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삼십팔 도만 내리고 끝나는 사람도 있고, 다 그 어, 치유의 정도가 이렇게 차이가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또 거기에서도 서로 자기한테만 신유은사를 강해, 강하게 주었다 해가지고서는 야 너는 막 가짜로 받은 거야, 나는 진짜로 받은 거고, 그 전부 다 자기 건 진짜고 남의 건 다 가짜로 보는 거예요. 방언도 마찬가지라. 아, 지방언은 진짜 방언이고 다른 사람 받은 것은 다 가짜 방언, 귀신 방언이라는 식으로 갖다 몰아붙입니다. 자기 누워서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이에요. 왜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한다고는 생각을 못하느냐 그 말이에요. 응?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고 한국의 목회, 목사님들이 어? 최소한도 현역으로 일하는 목사님들만 육만여 명이 넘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육만여 명 중에 자기만 진짜고 나머지는 다 가짜라는 거예요? 자기 교회만 진짜 교회고 다른 사람들의 교회는 다 가짜라는 거예요? 심지어 성경까지도 자기, 자기가 보는 성경만 진짜고 다른 사람들이 다른 교회에서 보는 성경은 다 가짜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에서 번, 저, 나온 킹제임스 성경을 침례교의 어느 교, 아, 교파 중에서, 침례교가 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침례교 중에서 어느 교파가 아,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서 자기만, 자, 그 성경만 진짜 성경이고 나머지는 아, 장로교나 감리교나 성결교나 아, 순복음교나 아, 뭐 이 하는 그 보는 성경은 다 가짜 성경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유튜브에 아, 이 저 공중파를 통해서 아, 이 방송의 말씀을 타게 하느냐 하면은, 한국에 잘 나가는 목사님이 아, 이렇게 자기가 가진 것만 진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걸 반박을 겸해서 지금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누군가는 이야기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다 아, 그러면은 공인이라는 말 자체가 필요가 없지요. 어? 세상에서도 공인된 문서만 인, 아, 저, 효력을 발행, 아, 발, 그 효력이 있는 것을 느끼는데, 어? 하나님의 말씀도 공인되지 않은 것은 어? 잘못된 성경들을 가지고 잘못된 방향으로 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도 잘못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바나바와 바울이 어, 전도를 하는데, 루스드라에 와서 전도를 하는데, 박해를 피해서 전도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더라. 그걸 발견하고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고 명령을 했더니 바로 일어서서 뛰어 걷는 기적이 일어났다. 바로 이 기적은 어, 어, 육적인 앉은뱅이에서 일어나는 기적도 되지만은 영적으로 앉은뱅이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먼저 사명자의 사명감, 책임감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사명자는 말씀 증거자입니다. 먼저 성령 충만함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듣는 자의 심령에 구원의 확신이 솟구치도록 복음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음? 신학교에서, 신학대학에서 가르치는 모든 과목들의 가장 필수적인 과목 중에 하나가 방금 얘기한 신구약 성경에 구약 개론이 있고 구약 또 신약 개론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그런데 그거 다 필수 과목이에요. 설교를 어떻게 하는가? 설교학을 또 필수 과목으로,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가? 예배학이 다 필수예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그런 학문들을 처음부터 뱃속에서 나면서부터 그걸 다 터득하고 나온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먼저 깨달은 그러한 선지자들이 또는 신학자들이 또 신학교 교수들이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후진들에게 가르쳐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회당에서 가르침부터 시작이 됩니다. 천국을 선포하고 가르치기부터 시작했어요. 그리고 병든 자를 만나니까 고쳐주는 신유의 그런 역사를 베풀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명감이고 책임감이에요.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바나바 바로 어떤 사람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은 자라고 그랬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은 자라고. 바나바 바울은 필사각오로 복음을 증거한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다음 성도들의 말씀 청취 태도를 교훈합니다. 바울의 말을 듣는 사람의 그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으므로 기적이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강대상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있으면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게 아니라, 아 저건 아무개 저 어? 개똥땡이 같은 저 사람이 강대상에서 어? 자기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강대상에서는 가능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자기 자랑이나 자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의 강단이라는 것을 항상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많은 목사님들이 여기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성경에 잘 먹고 잘 사는 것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복음으로 천국 가고 구원의 복음으로 천국 간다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가 빠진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을 우리가 보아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목자는 목자의 사명감이 있어야 해요. 목숨을 걸어놓고 바나바와 바울처럼 복음을 증거한단 말이에요. 복음은 바로 예수예요. 천국이에요. 예수 복음, 천국 복음, 구원의 복음이 바로 어, 복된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라 그 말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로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랬어요. 다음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을 교훈하고 있어요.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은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행하신 기적이다 그 말이에요. 아, 그렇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야, 너 일어나가라 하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냥 하늘에서 내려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세울 수도 있을 겁니다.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아, 성전 미문에 앉아서 한 푼 달라가는 아, 그 앉은뱅이한테도 어, 너 이제 거기에서 앉아 이렇게 하지 말고 어, 너 일어나가지고 네가 네 발로 뛰어다니면서 벌어서 먹고 살아라 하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기적을 베풀어서 역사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걸 왜 그랬느냐고 묻지 마시고 하나님한테 따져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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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깊은 잠에 들어가게 하든가 어떠한 그 깊은 경지에 심령의 영혼을 깨우는 그런 일을 체험하게 하고 나면은 아하, 하나님이 이러한 뜻이 있었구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아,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우리의 삶에 삶을 살아가는데 기준이 되고 잣대가 되는 것을, 표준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구나. 성경 속에 없는 것이 없어요. 다 샘플 모형이 다 있단 말이에요. 나라를 다스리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어? 우주 만물의 모든 섭리가, 인간의 모든 섭리가 이 안에 다 들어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로, 그래서 어, 기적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 십일 절부터 오늘 본문의 십오 절까지 나옵니다. 먼저 어? 바나바는 스스고 바울은 허메라고 그래서 제사를 받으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제사를 드려준다고. 루스드라에 그 제사 제단이 있는데 바로 제우스 제단이에요. 그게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나바 바울을 제우스 신 스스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아들 신 허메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신들이 내려왔다, 하늘에 내려왔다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제사를 하고자 했습니다. 아, 그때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으면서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나희도, 우리들도 너희와 똑같은 성경을 가진 사람이라. 그런데 어떻게 제사를 받을 수가 있느냐 하면서 음, 극구 말리는 모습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
스스 신은요, 루스드라 성의 수호신입니다. 이 성에는 신전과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헬라의 스스 신은 제우스 신을 말하는 거예요. 로마의 주피터 신과 같아요. 모두 신 중의 신으로 여겨왔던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신 중의 신이 여호와, 야훼 하나님의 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않고 제우스 신을 믿었단 말이에요. 다음 그 허메 신은 뭐냐? 허메. 사도 바울을 허메라고 그랬는데 제우스 신의 아들이면서 스스 신의, 제우스 신의 대변자이고 또 어, 신의 그 부탁을 전달하는 자예요. 그리고 말을 잘한다고 그래서 웅변의 신이라고도 여겨왔던 그 허메 신. 그게 바울을 말을 잘하니까 허메 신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어, 바나바는 스스 신이고 바울은 허메 신이고 이렇게 그들이 여겼던 것입니다. 다음 기적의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바나바와 바울은 루스드라 사람들이 그 사, 두 사도를 신으로 알고 제사코자 할 때에 두 사도는 옷을 찢고 하나님만 제사받을 수 있다고 제사를 굳고 말렸던 것이죠. 그 두 사도들이 자신들에게 제사함은 신성모독이다, 피조물을 숭배함으로 헛된 것인 것을 강조하기에 이르렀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 죽었으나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다 그 말이에요. 돌에 맞아 죽어서 바깥 다 내쳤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모여서 둘러서 가지고 기도했더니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바로 사명을 감당하러 더베로 쪽으로 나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얼마나 유대인들이 끈질기게 박해했는가를 봅니다. 안디옥에서 칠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루스드라까지 와가지고 박해를 계속하는 그들의 박해의 집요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사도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안 돼. 결국 예수님도 죽이고 말았잖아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집요한 민족이에요. 어? 그러니까 세계 유일하게 어, 참 어, 톱클래스의 어떤 민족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인과응보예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장본인이에요. 바울도 돌에 맞아 죽었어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 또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 그러니까 다시 살아나는 것은 사명 때문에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예요. 물론 기도의 그 힘을 빌려서 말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보면은요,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 돌로 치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사울이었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스데반을 그렇게 돌로 쳐 죽인 장본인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 십사 장에 와서는 다시 자기가 돌에 맞아 죽는 꼴이 되는 겁니다. 십사 장 십구 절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충동해서 그 말이에요. 초인하여, 충동하여, 그 개역 개정판에는 충동하여로 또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자기가 돌로 스데반을 쳐 죽이게, 쳐 죽였던 장본인이니까 너도 돌에 맞아 돼지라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걸 모르고 아, 이제 뒤늦게 깨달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다시 기도하게 만들고 둘러서서 기도하게 만들고 살려내가지고 더베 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 루스드라 사람들이 변덕스러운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어요. 그들은 언제는 두 사도를 신으로 여겨서 아, 아, 스스와 더베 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제사를 하려고 했던 그들이 이제 유대인들이 돌질함을 그대로 방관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모략에 넘어간 변덕스러운 더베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베 사람들, 이, 어, 그 루스드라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의 그 성정이 그렇게 사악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변덕스럽다는 거예요. 언제는 가서 그냥 무슨 뭐 간이라도 쓸개라도 빼줄 것 같이 알롱거리고 말입니다. 그 다음에 언제는 가서 또 어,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말입니다. 아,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을 봐요. 더베 사람들이, 아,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로 그런 변덕스러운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을 조명해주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바울이 다시 살아나 여전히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지요. 사도 바울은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피 흘려 죽음으로써 성 밖으로 내쳐졌으나 다시 살아나 복음을 전파했다 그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요, 아, 피 흘린 바울의 내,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는 바울이 돌에 맞아 피 흘렸으니 히브리서 말씀대로 그대로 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바울이 제자들의 기도 응답으로 살아났어요. 오늘 이십 절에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어, 바울이 일어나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죽었을 때에 제사, 제자들의 기도로 살아나서 더베 전도를 계속할 수가 있었다 그 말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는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느냐? 온 세상에 복음이 증거되어서, 예수 복음이 증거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루속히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그 사역에 우리가 어느 부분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나는 이 분야에서, 나는 누구는 저 분야에서 그 각자의 몫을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대로 사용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내 것은 진짜고 네 것은 가짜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편견이다. 나라고 하는 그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울타리를 쳐놓고 그 바깥은 쳐다도 보지 않는 모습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기적을 통해서 복음 증거의 사명을 충실하게 수행했습니다. 또한 자신도 인광보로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죽었다가 제자들의 기도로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했어요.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생명 걸고 목숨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명 감당하는 어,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십자가와 부활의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